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해보세요.
자기소개.
안녕하세요. 이름이 뭐예요?
이름은 암지덕이요.
<gasps> 나이는 몇 살이에요?
암지담.
33살이요?
응.
아, 나이가 많네요. 저녁은 맛있게 먹었어요?
응.
뭐랑 먹었어요?
이것도 밥이야. 딸기야.
<gasps> 요거는 어린이집에서 재밌었어요?
응.
뭐 했어요?
재밌는 거.
재밌는 거? 아, 이제 갈 거예요?
아니요. 아니요.
뭐 하나, 장기자랑 하나 할래요?
응.
뭐 노래 하나 할래요?
응.
응, 자, 시작! 1, 2, 3, 4.
모기가 있잖아요. 1, 2, 3, 4.
저기 어디 가세요? <laughs> 이쪽으로 좀 오세요. <laughs> 1, 2, 3, 4.
모기가 있잖아요. 1, 2, 힘내세요.
아빠
엄마도 힘내세요. 아빠도 힘내세요.